제가 옛날에 예, 어디서 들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도 티비 강연에서, 예, 티비에서 예전에 예, 강연을 하나를 들은 것 같은데 거기에서 들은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어디서 들었는지도 모르는데 기억하는 걸 보면 저한테 되게 세게 와닿았었던 것 같아요. 그 말이 뭐냐면 나이 사십이 되면 하고 싶은 일과 해야 되는 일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 이러더라고요. 예, 그 말이 되게 이렇게 세게 저한테 왔었던 걸 보면 아마 그때 사십이 돼 가던 제가, 젊은 제가 예, 되게 부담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 이러면서 이제 고민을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까 아, 이 말이 두 가지로 해석이 되겠더라고요. 예, 어떤 해석이 되느냐 하면 어떤 사람은 이제 사십이 됐으면, 사십 쯤 됐으면 이제 일만 하면서 여지껏 열심히 살았으니 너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니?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또 어떤 사람은 야, 여태껏 이렇게 살았으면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안 되면 이제 되는 거 해야 되지 않겠니? 뭐 이렇게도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은 말인데 예, 각자 처지나 상황에 따라서 해석해서 듣는 얘기는 굉장히 다르겠죠. 모두가 다 아, 사십이 되면 해야 될 거하고 하고 싶은 거를 구분해야 되겠구나 하는데 어떤 사람은 하고 싶은 것에 방점이 찍힐 거고 어떤 사람은 해야 되는 것에 이렇게 딱 관심이 집힐 것 같아요. 저도 이런 고민이 굉장히 많았었던 것 같고 여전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오십 대 중반이 돼가면서 예, 십이월이 되고 그러니까 이제 아, 저도 얘네들 크는 거 보면서도 그렇고 아, 이제 나이를 먹는구나 하는 게 자꾸 이제 그런 고민보단 뭘 해야 되나 이런 고민보단 그냥 하루하루 이렇게 나이 먹으니까 뒤를 보게 되는 거예요. 과거를 이제 자꾸 되돌아보게 됩니다. 내가 잘 살고 있나? 아, 내가 똑바로 살고 있나? 뭐 감사거리도 많은데 또 아픈 거리도 있고 이러니까 자꾸 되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이제 저희 아내하고 이렇게 저는 수다를 좀 떨 때가 많은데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 보면 저희 아내가 이렇게 응원해 줄 때가 있어요. 잘 살고 있다고. 그러면 진짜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하는 소리인지 아니면 하도 이제 말이 많으니까 귀찮아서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 또 그런 얘기 이렇게 들으면 응원도 되고 고맙기도 하고 뭐 이렇더라고요. 예, 근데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좀 어떠세요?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하십니까? 아니면 괴롭고 원망스럽고 막 불행하십니까? 예, 되게 고민이 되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어느덧 구십구 세입니다. 예, 아브라함이 어느덧 나이가 구십구 세가 됐어요. 아마 굉장히 열심히 살았겠죠. 우리들처럼 굉장히 열심히 살았을 겁니다. 확신하면서 살았을 거고 때로는 의심하기도 했고요. 예, 아버지 데라가 하란에서 죽은 다음에 예, 막 고민하다가 그래, 여호와를 따라서 여호와의 말씀을 의지하고 가자 했었던 것이 칠십오 세입니다. 그리고 가나안에서 벌써 들어온 지가 이십 년이 훌쩍 넘은 거예요.
예, 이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갖다 훌쩍 넘었고 또 이미 팔십육 세에 하갈을 통해서 낳은 이스마엘이 열세 살이나 된 거예요. 열세 살이면 벌써 얘네들보다도 크거든요. 예, 많이 컸단 말이죠. 처음에는 겁도 나고 하, 이거 어떻게 살아야 되지 막막하기도 하고 선택할 때마다 겁나기도 하고 막 이랬을 것 같은데 한 이십 년쯤 지나고 나서 보니까 예, 이렇게 롯 구하러 가는 거 보면 사병이 한 삼십, 삼백 명도 넘는 걸 보고 또 지방에 있는 작은 예, 왕들도 함부로 할 수 없을 만큼 되었습니다. 예, 주변의 작은 도시들도 이제 함부로 하지 못하고 뭐 사정이야 어쨌든 늦둥이 아들도 벌써 이제 열세 살이나 됐어요. 이스마엘이 열세 살이나 됐습니다. 나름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점을 어디에다 두느냐가 계속 설정이 될 것 같아요. 아, 내가 그래도 그냥 나름대로 먹고 살만하고 그리고 뭐 이유야 어땠건 하여튼 이스마엘도 잘 자라서 한 열세 살은 됐고 뭐 그냥 괜찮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되기도 하고요. 또 한쪽으로는 굉장히 허무하지 않을까 싶어요. 굉장히 허무하고 그럴 수 있을 겁니다. 메울 수 없는 허무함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사라가 아이가 없는 거예요. 예, 아내 사래가 아이가 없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사래 부부에게 여호와께서 약속을 하셨잖아요. 예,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그렇게 약속을 주셨는데 예, 그럴 때 중간중간에는 의심도 들고 이래서 포기하고 새로운 방법, 그래서 엘, 저, 그 몸종을 통, 저 종을 통해서도 후사를 이으려고도 하고 양자 드리려고도 하다가 또 이스마엘도 갖고 막 이랬었는데, 아, 그럴 때마다 아니라고 말만 하고, 그쵸? 여러분한테도 하나님 그러는 것 같잖아요? 아니라고 말만 하고, 말은 되게 잘하시는데, 그렇게 이십 년이 흐른 거예요. 야, 이제 이십 년이 흐른 것도 그렇지만 구십구 세 아브라함은 이제 얼마나 남지 않은 것 같은 느낌 들지 않겠습니까? 이쯤 되면 아마 여러분이 아브라함이면 무슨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어떠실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아까 그 말이 생각나는 겁니다. 이제 가능한 거 찾아가야 되지 않겠니? 이렇게 생각이 될 수도 있고요. 꼭 해야 되는 일을 해야 되지 않겠니? 이것을 선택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그것을 막 고민할 때마다 여호와께서 또 부지런히 찾아는 오세요. 부지런히 찾아는 오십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은가요? 고민되고 막 이럴 때마다 일주일에 한 번씩 하여튼간에 목사가 떠들잖아요. 그러다가 가끔은 또 마음에서 말도 듣는단 말이죠. 예, 하나님께서 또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늘 하던 대로 또 약속을 주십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이 절부터 십육 절이거든요. 내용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내 사이에 두어서 크게 번성하게 해줄게. 맨날 하던 말이죠. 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거다.
내 후손이 되게 많아질 거야. 어, 근데 딴 때랑 좀 다른 게 하나 있긴 있어요. 뭐냐면 이름을 바꿨어요. 아브라함이라고 안 하고 이제 아브라함이라고 할 거야. 예, 그리고 또 할례를 받아야 된다 라고 이제 또 할례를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영원히 약속이다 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또 아내 사래의 이름도 사라라고 이제 이름을 바꿔주면서 민족의 어머니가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께서 여호와께서 또 나타나셔서 이런 약속을 해주시면 무슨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 말을 들으면서 감사가 막 넘칠까요? 제가 막 고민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저나 아브라함이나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소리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하나님 별로 달라진 게 없습니다. 내가 뭔가 노력하려고 할 때마다 아니라는 소리만 뻔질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죠? 엘리에셀로 내가 이 후사를 잇겠습니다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애를 그럼 주든지, 또 그래가지고 이스마엘을 좀 얻었더니 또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애를 주든지, 주지는 않고 맨날 똑같은 소리하고 똑같은 소리하고 똑같은 소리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가 좀 믿음이 연약해질 것 같으면 데리고 나가가지고 한번 한다는 게 하늘의 별을 봐라, 셀 수 있니? 네 애들도 못 세게 될 거야. 뭐 이런 소리나 하시고, 그러다가는 또 조금 약해지는 것 같으면 예, 짐승 쫙 쪼개놓고 거기 왔다 갔다 하시면서 내가 꼭 지킬게 약속은 하는데 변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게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이십 년. 젊은 아이들의 이십 년하고 이제 죽음이 가까워오고 있는 아브라함의 이십 년은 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약속하시고 맨날 그랬는데 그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런 생각 들지 않겠어요? 제가 힘들고 막 이럴 때마다 제일 많이 하는 말이 그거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니? 여러분들도 그럴 때 있지 않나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십 년입니다. 이십 년. 자그마치 이십 년. 이십 년이 지났는데 내가 그래도 꼼지락거리고 꼼지락거리고 내가 실수는 좀 했지만 가나안은 잘 지켰거든요. 떠나지 않고 잘 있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야기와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하나님 나 힘들고 어렵고 그랬지만 내가 주일도 잘 지키고 내가 떠나가지 않고 이단으로 빠지지 않고 막 그랬습니다. 아, 그래도 내가 중간중간 실수는 했지만 나도 할 말이 있어요. 내가 꼼지락거리고 그래도 막 그랬으니까 이스마엘이라도 지금 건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하나님은 말만 여지껏 했죠. 그래서 나는 잠깐 실수는 했는데 그래도 이스마엘이라도 있잖아요. 열세 살입니다. 얘가 벌써. 이러고 하나님한테 자랑하지 않겠어요? 계속 공수표 같은 약속만 하시고 언약은 할 때마다 살벌하기만 하고 이후에는 아무 말도 안 하는 하나님 같지 않은가요?
아마도 아, 여러분이 아브라함이면 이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을 겁니다. 그죠? 아브라함이 아니고 이제 아브라함이죠. 이름까지 바꿨으니까. 그래서 그랬나 봐요. 아브라함도 예, 엎드려서 속으로 생각하면서 이럽니다. 웃으면서 이제 비웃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이 백 살인데 어떻게 애를 낳습니까? 그죠? 지금 애를 가져도 내가 구십구 세니 백 살이나 돼야 나는데 어떻게 납니까? 우리 아내가 구십이요. 예, 여기 이제 우리 권사님들하고는 아주 끔찍하지 않습니까? 구십에 애를 낳는다는 건 이제 복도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구대가 구십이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스마엘이나 좀 잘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딴 건 안 바라고 이제 이스마엘이나 좀 건강하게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근데요, 하나님 한결같으십니다. 답답하기도 한결같고요, 짜증나는 것도 한결같습니다. 뭐라 그러시냐면 하나도 바뀌지 않아요. 예, 하나님의 언약은 조금도 바뀌지 않습니다. 그리고 계속 밀어붙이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조금 구체적이 됐어요. 오늘은 두 가지를 우리가 살펴야 되는데, 하나는 다른 때랑 다른 게 이름을 바꿨습니다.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되었고 사래가 사라가 되었습니다. 그 고대 근동에서 이름을 짓는다고 하는 것은요, 권위의 이 모습입니다. 권위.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름을 주어주는데, 예, 이름을 보통 단어로 지어주잖아요. 그러면 그 아이의 삶을 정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 아이의 이름대로 네가 이런 존재야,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야 하는 정체성을 확증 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 이름은 누가 지어주나요? 예, 아버지가 지어주거나 할아버지가 지어줍니다. 그러다가 가끔 예, 왕들이 이름을 바꿔서 내려줍니다. 그러면 그 권위를 받는 것이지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절대적인 권위가 있음을 스스로 보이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아주 구체적인 게 내년 이맘때 사라가 아이를 낳을 거야. 그리고 그 아이가 바로 이삭이 될 거야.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예, 이것이 여호와의 절대로 변할 수 없는 언약이라. 그리고 이 변할 수 없는 언약을 누구와 갖게 되느냐? 내년 이맘때 낳을 이삭과 내가 맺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 년 때 낳을 이삭과 맺을 것이라. 이 패턴이 어디와 비슷하냐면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으로 가면 보게 될 것이라 하는 것과 같아요. 믿음으로 가면 그 땅을 보는 것이고, 믿고 구한 대로 네가 내년에 이맘때까지 버티면 그러면 내가 너에게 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는 이름을 주었는데 그 아이의 이름이 이삭이라 그랬어요. 이삭의 이름의 뜻이 뭔 줄 아십니까? 기쁨, 웃음입니다.
백 살 된 노인이, 백 살 된 노인과 구십 세 된 부부가 뭘 웃을 수 있을까요? 뭐가 그렇게 기쁠 수 있을까요? 삼백 명이나 되는 사병을 거느릴 수 있는 권세 때문에 즐거울까요? 아니면 먹고 사는 게 다 해결이 됐기 때문에 즐거울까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드디어 웃을 일이 생기고 드디어 기쁨이 생기는데 그것은 뭐냐? 내년에 네가 낳을 아이, 그것이 바로 네가 이십 년이 넘도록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었던 내 언약의 열매라는 거예요. 기쁨의 열매고 그 다음에 웃음의 열매가 바로 이삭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예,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제 확정하신 거예요. 오랜 세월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정말 내가 지치고 지쳐서 더 이상 기대치도 없는 그때, 그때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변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아브라함, 사라, 그리고 이삭으로 언약을 확증하셨다는 거예요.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왜 중요한 줄 아십니까? 대대손손 지금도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우리도 아브라함의 믿음의 뒤를 잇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 그것이 변할 수 없는 것이 되는 거죠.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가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에요. 그게 뭔가요? 바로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있다 하는데 그것이 여호와의 권위 아래 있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지어주시는 권위 아래 있다. 그리고는 십구 절에 그의 언약이 영원한 언약이 되는데 그것은 미래입니다. 내년 이맘때, 내년 이맘때 됐는데 아브라함은 오히려 믿지 못해요. 다 왔는데. 왜 그럴까요? 지나온 세월 때문인 것 같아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그렇지 않은가요? 오랜 세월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보면 이십 년이나 기다렸으니, 이십 년이나 내가 믿음을 지켰으니 믿음이 더욱더 강성해질 것 같지만 사람들은 신기한 게 그 오랜 세월을 버티고 버티고 버티면서 지켜나가는 듯하지만 점점 점점 희미해집니다. 마치 물감에 물을 탔는데 그 물감이 점점 점점 진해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세월의 물을 보면서 흐려지듯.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뭐냐? 그 권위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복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언약을 지키시는 것이 하나님이신 것을 놓치지 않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를 요구하신 게 뭐냐면 바로 할례입니다. 할례를 받을 때 나이 구십구 세고 이스마엘이 열세 살이었답니다. 그래서 아랍권의 사람들은 할례를 열세 살에 받는다고 그래요. 예. 그리고 이삭은 이제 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는 첫 번째 사람이 됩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 보면 우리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만 할례를 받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고대 근동에는 여러 문화에서 할례의 흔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애굽, 아랍, 이디오피아, 베니게, 에돔, 암몬, 모압 등지에서 굉장히 광범위하게 행해지던 풍습이에요. 할례라는 것이 포피를 예, 자르고 그리고 피를 내는 것이죠. 근데 그 당시의 할례는 어떤 의미가 많았느냐 하면 성인식입니다. 청소년의 성인식 혹은 결혼을 하면서 다산을 기원하는 결혼의식으로 지어졌다고 그래요. 그런데 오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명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아랍의 사람들과 같지 않게 아브라함은 할례를 받지 않았었다는 뜻이겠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할례를 명하십니다. 그리고는 언약의 표징이라고 정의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건 성인식도 아니고 그 다음에 다산을 위한 예식도 아니고 이거는 너와 나 사이의 계약이야. 계약의 표를 갖게 되는 거야. 이렇게 말씀합니다. 겉으로 보여주시는 표시, 또 여호와의 언약을 소유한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표시를 몸에 새겨서 언제까지 갖게 되는 거예요? 이 표시는 내가 살아있는 날들 동안 지울 수 없는 게 되는 것이죠. 예, 난 지 팔 일 만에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보면 예, 아이를 낳은 다음에 정결예식을 엄마가 칠 일 동안 하거든요. 정결예식이 끝난 후에 그 예식을 했었던 것으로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영원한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표입니다. 그럼 그 표는 내가 어른이 됐어도 아니고 그 다음에 다산을 기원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이스라엘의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 거예요? 하나님과 내가 언약관계 아래 있구나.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의 후손이구나. 내가 그 믿음의 언약 안에 있구나 라고 얘기하는 것이지요. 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게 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는요, 신과 인간은 계약을 맺지 않습니다. 약속을 하지 않아요. 약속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호와께서는 찾아오셔서 계속해서 뭐 하는 거예요? 이십 년 동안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굉장히 독특하죠. 신과 인간 사이의 언약은 맺어지지 않습니다. 예, 고대 근동에 보면 그 당시의 신화들에 보면 신이 인간에게 호의를 베풀고 약속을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호의를 베풀고 약속도 합니다. 근데 그 약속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과는 좀 달라요. 어떤 의미에서 주느냐 하면 대부분의 왕들에게 주는데 왕이 신의 신전을 잘 보살펴줘서 고마워서 이런 겁니다. 네가 내 신전을 잘 해주고 그 다음에 제사를 잘 지내주고 신전 깨끗하게 아니면 크게 잘 줘줘서 그래서 고마워. 그래서 신이 예, 이 왕의 호의를 기대하면서 약속을 하거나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내가 이렇게 해줄게 하거나 아니면 먼저 신전을 관리한 것 그것에 대한 보답으로 네가 이렇게 잘했으니 내가 상을 내리겠다 뭐 이런 겁니다. 예, 우리 동화에서 보는 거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신과 인간의 언약 얘기가 나오면 거긴 철저하게 give and take입니다. 네가 열만큼 나한테 했어? 그럼 내가 열 개를 줄게. 네가 신전을 진짜 크게 줘줬구나. 그럼 네 나라도 커질 거야. 오, 네가 내 신전을 깨끗하게 해놨구나. 그럼 내가 네 삶도 아주 은지라하게 해줄게. 뭐 이런 겁니다. 근데 우리는 여호와의 언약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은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시는 게 없어요. 요구하시는 게 전혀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언약과 약속은 그냥 하나님께서 스스로 지시는 짐이에요. 그리고 언약을 맺으면서도 짐은 누구만 져요? 여호와 혼자 져요. 그래서 쪼개진 짐승 사이로 여호와의 횃불이 지나가지 아브라함은 지나가지 못합니다. 왜요? 반드시 죽게 될 테니까. 엘리에셀 때 이미 죽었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스마엘 때 이미 죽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언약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베푸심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뭘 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지요. 철저하게 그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뭔 줄 아십니까? 아브라함과 같은 거예요. 니들 가끔 실수하지, 넘어지지, 그게 니네들의 모습이야. 하지만 넘어질 때마다, 그리고 쓰러질 때마다, 실수할 때마다 하나님 반짝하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계속해서 언약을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통해서 민족을 이룰 거야. 하늘의 별과 같이 해줄 거야. 네가 큰 민족을 이룰 거야. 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 바뀌지도 않는 말을 그렇게 계속 번지르르하게 하실까요? 그 번지르 번지르 번지르한 말들이요, 우리의 실수 때문인 거예요. 그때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하나님 맨날 말만, 맨날 말만 해요 라고 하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이요, 우리가 연약해질 때마다 다시금 되새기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잊으려고 할 때마다 다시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이겁니다. 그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으라 하는 거예요. 니네가 뭘 할 수 있니? 나를 위해서? 니들 주제에 뭘 하니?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게 뭔 줄 아십니까? 그냥 믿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뭘 했습니까? 아브라함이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아브라함이 한 것 중에 제일 잘한 게 뭔 줄 아십니까? 가나안으로 간 거예요. 하란에서 한번 고민하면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은 겁니다. 맺고 가나안에 가자마자 한 제일 먼저는 애굽 가는 거였어요. 그게 아브라함입니다. 그리고는 조금 기다리다가 엘리에셀 양자 삼을게요 하는 게 아브라함입니다. 그리고 또 조금 지나서 이스마엘 얻은 게 아브라함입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변하지 않는 약속을 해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거고 언약을 지킬 거고 그리고 너를 통해서 민족을 이룰 거야. 그때마다 아브라함은 무슨 생각했을까요? 하나님 맨날 말만 해. 아유, 말은 번지르 번지르. 그렇게 이십 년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참고 기다리신 세월이 이십 년인 거예요.
우리가 여호와의 언약은 맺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는데 이십 년을 기다리는 동안에 우리의 마음이 바뀔 때가 있어요. 뭐냐? 예전에 찬양 제가 좋아하던 것 중에 주님의 시간에 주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이런 찬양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는 아주 은혜가 되다가요, 은혜가 떨어질 때쯤 되면 도대체 언제입니까? 이러고 이제 시간을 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언제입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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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미국에 잠깐 있을 때 이렇게 가족들하고 차를 타고 가다가 보면 저희 이제 미국에 있는 현성이가 아주 아기 때, 그 이제 사촌이 또 있거든요. 아주 말 많은 애들 엄청 있어요. 말 되게 많은 애, 예, 근영이라고 있는데 둘이 뒤에 앉혀놓고 가면요, 수다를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세 시간이고 막 엄청나게 떠듭니다. 지들은 진짜 재밌게 놀아요, 둘이. 근데 뭐 또 보면 뭐 말도 안 해요. 뭐 픽, 푹, 팍, 막 이래가면서 노는 거예요. 둘이 뒤에서 앉아서. 그러다가 한 번씩 말을 해요. 사람 말을 한 번씩 합니다. How much longer? 이럽니다. 얼마나 남았어요? 얼마나 가요? 그러다가 또 지들이요 막 푹, 팍, 팍, 픽, 팍, 팍 이러고 신나게 놀아요. 그러다 갑자기 문득 앞을 봐요. 그리고는 또 얼마나 더 가야 돼요? 이러는 거예요. 지들은 신나게 살다가 생각날 때 언제 도착해요? 하고 확인하고 싶어하는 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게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언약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것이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고, 우리의 분깃을, 우리의 노력을 요구하지 않으세요. 그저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 언약을 믿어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의 선택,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의 삶을 되돌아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 뭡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이 뭡니까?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나를 따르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라. 이게 우리의 약속 아닙니까? 아브라함에게도 비슷하잖아요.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것이라. 네가 복이 될 것이라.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분명한 약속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루시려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의 언약이 정말 선명해진 것이거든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알고 믿고 동의하고 순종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있는 동안 믿음을 지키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언약을 쟁취하는 길인 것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때로는 우리의 방법으로 선택하려고 하고요. 잠깐 타협하지만 또 잠깐 다른 방법에 눈을 돌리기도 하고 잠깐 내 계획을 우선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여호와께서는 기다리시는 거예요. 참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을 계속해서 아주 강렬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변치 않는 약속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겁니다. 믿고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믿는 성도들은 언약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언약을 벗어날 수 없어요. 이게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질 때는 올무가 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바라보면 그것처럼 큰 은혜가 없는 겁니다. 그것처럼 참 큰 은혜가 없는 겁니다. 이름처럼 영원히 할례처럼 벗어날 수 없는 은혜가 된다 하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구십구 세에 비로소 구체적이 되지만 여호와의 언약은 조금도 무뎌진 적이 없었고 잠시도 미루어진 적이 없었다는 것이지요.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은 절대로 변치 않음을 기억하시고 믿으십시다. 그리고 내 생각, 내 생각, 내 방법에 맞지 않는다 그래서 겁내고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건 그저 우리가, 우리가 갖고 있는 연약함일 뿐입니다. 순종하고 가면 가나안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내년 이맘이면 이삭을 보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 은혜 가운데 머무시기를 소원합니다. 담대함으로 여호와의 언약을 바라고 믿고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원합니다.